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지금 한창 벚꽃 시즌이라 많은 분들 벚꽃 보러 나오시고 하실 텐데요. 올리브영에 삐아가 드디어 들어왔더라고요. 근데 들어오면서 이렇게 예쁜 신제품들이 나왔어요. 오늘은 봄 시리즈 네 번째 삐아의 봄이라는 주제로 딱 벚꽃이 떠오르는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더 오목조목한 눈매를 위해서 평소에 안 쓰던 수법? 기법을 <laughs> 사용했거든요. 오늘 어떻게 메이크업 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그럼 시작! 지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거든요. 어제 유통기한 지난 것들 싹 다 정리하느라 파운데이션을 정리하는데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이건 꼭 한번 써보고 싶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한번 밤에 발랐는데 이렇게 붉어진 거예요. 안 그래도 각질 제거를 하고 그걸 발랐던 거여서. 그래서 진정을 위해서 토너는 더랩바이블랑두 그린 플라보노이드 2.5 솔루션 1회분도 안 남았어. 이것도 거의 다 썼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리고 유료 광고 없는 제 찐 데일리 기초 루틴으로도 추천드린, 끈적임 없이 윤기도 잘 살려주고 꾸준히 바르니까 피부도 예쁘게 개선되는 게 느껴지고 윤기를 잘 살려주다 보니까 화장 전에 발라주면 베이스도 촉촉하게 잘 먹어요. 윤기 잘 살죠. 그 다음 크림은 닥터 디퍼런트 시카메탈 크림. 그동안 영상에서 15번 이상은 보여드리지 않았을까 싶은 제 찐템인데 이번 겨울에는 마켓 한번 해보고 싶어요. 시카 성분 들어가서 피부 보호해주는데도 좋고 저는 기초도 바르자마자 즉각적으로 피부가 좋아 보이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게 그렇거든요. 이거는 그냥 윤기가 아니라 반사판 같은 막 청담동 마사지 샵에서 딱 나왔을 때 이런 빛이 나지 않을까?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반사판 같은 광이 납니다. 보습력도 좋아요. 이제 봄꽃놀이 하면 필수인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뭐 선크림은 봄꽃놀이 말고도 원래 데일리 필수템이잖아요. 짠! 이렇게 메디힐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수많은 정말 좋다고 유명한 마스크팩들 중에서도 손꼽히는 아주 명실상부한 브랜드죠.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햇빛도 쬐러 나오실 일이 많아질 텐데요. 선크림 꼭꼭 챙겨 발라야지요. 성분은 개인적으로 눈시림 같은 건 전혀 없을 정도로 순하고 끈적임도 없는 선크림이에요. 작년에 한창 자외선 차단지수 논란이 대대적으로 있었던 만큼 메디힐 선크림은 SPF 50뿔, PA 뿔뿔뿔뿔 인체 적용 시험 검증까지 확실히 완료하였고요. 햇빛뿐만이 아니라 핸드폰이나 PC 모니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 차단 효과와 민감 피부 자극 테스트도 임상 완료했는데 거기에 미백 주름 개선 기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요 두 가지 차이점은 뭐냐? 먼저 요 예쁜 초록빛의 아이는 티트리 soothing 선크림입니다. 물론 sebum balancing도 순하지만 그래도 유난히 예민한 피부 때문에 성분 보고도 주저하는 민감성 분들, 좀 더 촉촉하고 안심되는 정말 순한 거 찾아요 하시는 분들께 정말 안성맞춤인 선크림입니다. 메딜이 그냥 메딜이 아니죠. 티트리 맛집, 메딜 마스크팩도 티트리가 제일 유명한 거 아시죠? 티트리 맛집 메딜 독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산뜻 진정, 저자극, 민감 케어에 아주 좋더라고요. 별명부터도 이름 아예 적어놨어. soothing 선크림. 강력한 진정 선크림 찾으시는 분들은 올여름 요 티트리 soothing 선크림 사용해보세요. 자, 요 노란 패키지의 요 아이는 메딜 sebum balancing 선크림입니다. 번들거림은 적게 보송 밀착되는 제품이고요. 정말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기 때문에 화장 안 하는 날 요거 하나만 발라주기 좋아요. 이게 무기자차 선크림인데 엄청 뻑뻑하고 하얗게 되는 선크림들 있죠. 이건 그렇지 않죠. 메딜은 제품 잘 만드니까요. 이 톤업이 뜨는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밝아지고 보송하게 밀착돼요. 또 그렇다고 건조하지는 않아서 화장 전에 선크림으로 밝혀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선크림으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개를 다 써봤는데 두 타입 모두 조금이라도 뭔가 아쉬운 게 하나도 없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 피부 따라 그리고 상황에 따라 취향에 따라 골라 쓰시기 딱인 것 같아요. 빈말 없이 정말 정석 중에서도 잘 만들어진 정석 of 정석 느낌의 선크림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에서는 저는 오랫동안 외출할 거라 오랜 시간 피부 좀 편안했으면 좋겠고 촉촉하게 진정 좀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 soothing 선크림 발라줄게요. 이 제형 자체가 얇고 촉촉해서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그냥 슉슉 짠! 다음 웨이크메이크에서 비건 쿠션이 나왔길래 사봤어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제일 좋았던 점이 뭐냐면 저는 화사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는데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쓰고 시간이 지나면 칙칙해지는 게 고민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바르고 나서 그 화사함이 색깔이 오래 지속돼요. 그래서 이렇게 봄꽃 놀이에는 더 제격인 것 같아요. 페탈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 선크림이 좋은 게 선크림은 진짜 매일매일 발라주려고 하는데 꾸준히 못 바르는 이유가 베이스 뜨게 하고 안 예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잘 못 발랐는데 이거는 베이스가 뜨지 않게 해줘가지고 더 손이 자주자주 가서 아하 아하 쿠션 바르다가 갑자기 중요한 세일 소식을 깜빡해서 요 뉴 선크림 2종 모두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출시된 데다가 세일을 합니다. 기분 좋은 세일 소식까지 전해드리면서 이만 선크림 광고 끝! 렌즈베리와 로즈아님이 콜라보해서 만들어진 로즈문 시리즈에서 로즈문 로지 핑크 꼈습니다. 요즘 벚꽃 시즌에 진짜 잘 어울리는 렌즈예요. 아이 프라이머 먼저 발라주고 오늘 삐아의 봄 영상에서 사용할 섀도우 팔레트는 삐아 레디 투 웨어 아이 팔레트 01 누드 블러쉬입니다. 5일 정도 써봤는데요. 입자 크기나 발림성 모든 것이 마음에 들었고 컬러도 데일리로 마구마구 손이 갈, 그리고 좀 여리여리한 메이크업 할 때 손이 많이 갈 팔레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팔레트 늘 쓰는 방법으로 오늘 화장해볼게요. 요거랑 요거 두 개 섞어서 먼저 안쪽에 이렇게 툭툭툭툭 유분기 잡아주면서 발라주고 요 가장 밝은 컬러로 요 겉에 유분기 잡아주듯이 넓게 발라줘요. 이렇게 톤을 정돈시켜준 다음에 다시 얘만 안쪽에다가. 제 카메라가 나이를 많이 먹어서 예전처럼 빠르게 초점을 못 잡네요. 요즘은 자기 혼자 막 꺼지더라고요. 키면 다시 꺼지고 또 꺼지고 슬픕니다. 오늘은 이목구비를 오목조목한 느낌으로 만들 거잖아요. 섀도우를 바를 때도 베이스를 바를 때부터 나는 눈을 오늘 좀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 거야 라는 생각으로 좀 둥근 느낌으로 발라주셔야 돼요. 언더는 눈을 밑으로 애교살을 확장할 거기 때문에 약간은 그림자처럼 어둡게 까셔도 좋아요. 요거랑 요거를 섞을 거예요. 얘도 조금 더 이렇게 동그란 느낌으로. 그다음 제가 눈 화장할 때 섀도우, 음영 컬러로 눈매 잡을 때 쓰는 섀도우 브러쉬예요. 이런 동글동글한 브러쉬가 눈매 동그랗게 보이게 해주는데 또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 맞다. 근데 이 컬러가 옅어서 요거랑 섞었다. 여기 섀도우로 눈 너무 끝 말고 이쪽부터 눈동자 아래까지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이렇게 눈꼬리가 올라가잖아요. 이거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여기 눈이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요즘 진짜 몇 년간 한 번 쓸까 말까? 진짜 안 쓰는 기법인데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06 초코무스. 이게 브라운은 브라운인데 연하고 되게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예요. 너무 위까지 두껍게 말고 이렇게 다른 브라운 펜슬로 하는 것보단 부담스럽지 않죠? 눈매가 부드러운 느낌으로 약간 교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동글동글 귀엽게 연출하고 싶어서 평소보다 확실하게 더 내려줄 거예요. 1차로 이 부드러운 컬러로 쫙 내려줘요. 그리고 오늘은 너무 끝이 날렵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이 컬러로 아이라이너를 위에 덮어주세요. 눈화장이 너무 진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딱 라이너만 덮는 정도로 너무 올라가지 않고. 처음 베이스 브러쉬로 이 핑크빛을 너무 어두워지지 않게 한번 쓸어줄게요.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해피림 아이래쉬 인디비주얼 093i 듀오풀 씁니다. 먼저 뷰러로 둥그렇게 올려놓고요. 저는 한 번 붙일 때 이걸 다 붙이지 않고 요거 붙이고 하나 건너뛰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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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꾸민 느낌 없이 더 데일리로 부담없게 붙이실 수 있고요. 한 번 더 쓸 수 있고. 불 조심하세요. 어린이 분들은 불 사용하지 마세요. 그다음 속눈썹을 붙이면서 또 속눈썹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열을 가한 뷰러로 살짝 더 고정을 해놓은 다음에 붙일 거예요. 마르는 동안 이쪽을 붙여주고 올게요. 이쪽은 거의 다 말라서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로 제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면서 뭉쳐줘요. 마르는 동안 라이너를 그려주겠습니다. 내려서. 오늘 쓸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02 브라운. 브라운이 살짝 밝은 브라운이에요. 핑크가 0.5방울 정도 섞인 브라운이어서 벚꽃 메이크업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컬링력도 좋고 존재감 있게 바르기 좋아요. 짠! 너무 이쁘죠? 브로우는 네이처 리퍼블릭 극세사 브로우 펜슬 03 소프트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눈썹도 이렇게 선을 내려서 일자 눈썹으로 그려줄 거예요. 약간의 오렌지빛이 돌아서 화사한 에뛰드 드로잉 아이즈 컬러링 브로우 카라 03 내추럴 브라운. 올리브영 추천템이자 저의 찐템, 마켓도 했었던 컬러그램 애교살 라이너 01 웜톤으로 얘도 좀 동그란 모양으로 샥.
너무 간편해. 면봉으로 살살 뒷부분 하이라이터 부분으로 쓱쓱 해준 다음에 다시 삐아 팔레트에서 이 펄 위에다가 살살살살 덮어줘요. 오늘은 이 하이라이팅도 이 중앙 부분을 조금 더 아래로 볼륨을 넣어줘요. 그리고 애교살 지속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 컬러로 살짝 덮어줍니다. 그림자를. 그리고 이 컬러로 뒤 삼각존을 한 번 더 진하게 남은 양으로 눈 밑도. 아, 맞다. 요거를 깜빡했네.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07 로즈번! 붉은 로즈 컬러에 살짝의 브라운 섞인 컬러예요. 울먹울먹에 최적화된 컬러. 이거를 눈 아래에다가 진짜 힘을 빼고 살짝살짝 발라줍니다. 확실히 여기랑 여기 느낌 다른 게 보이시죠? 청초한 메이크업에 아주 좋습니다. <gasps> 어우, 너무 예뻐. 그리고 요거를 여기 부분에다가도 앞에만 살짝. 너무 예뻐. 아련아련 청순해. 나 울 것 같아. 요 컬러를 살짝 묻혀서 톡톡 톡톡 꽃놀이 느낌 나게 화사하게 만들어줄게요. 삐아 신제품 워터 벨벳 틴트 5가지 모두 사왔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 3호랑 5호 사용할 거예요. 3호 쉬어 모브는 핑크 뮬리가 떠오르는 뮤트한 핑크 컬러예요. 손에 덜어서 퍼프에 묻힌 다음에 베이스가 파우더 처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라면 충분히 블러셔로도 겸용이 가능한 틴트예요. 짠! 같은 컬러로 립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요즘 워터 블러 이런 제형 많이 나오잖아요. 음파음파 하다 보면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서 바르기가 어려운 제품들이 많은데 이건 그런 것들 중에서 이 삐아 워터벨벳 틴트는 비교적 바르기가 수월하더라고요. 안쪽에다가 로즈 매더 컬러 발라주고 있는데요. <gasps> 컬러 너무 예쁘죠? 너무 화사하죠? 이게 <laughs> 이 로즈 매더 컬러가 진짜 예쁜데요. 베이스를 이런 핑크빛으로 안 깔면 분위기 있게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와, 예전에 삐아 쉐딩 많이 썼는데 지금은 안 갖고 있네. 그래서 투쿨포스쿨 모던으로 하겠습니다.
오목조목 이목구비를 위해서는 전체적으로 쉐딩을 싹 해준 다음에 좀 더 진한 컬러로 턱도 조각을 내듯이 딱 보고 있는 상태에서 깎고 싶은 부위를 딱 눌러주는 스킬도 사용합니다. 짝 진짜 이렇게 깎듯이 브러쉬를 샥 마지막에 해버려요. 조금 어두운 컬러로. 아, 오늘 오목조목 이목구비였는데 안 쓴 스킬이 두 개나 있어요. 언더래쉬를 붙여줘야 해요. 이것도 해피림 아이래쉬고요. U041I입니다. 앞에 두세 가닥만 붙여줄 거예요. 중앙에, 중앙. 캬. 짠! 이렇게. 요거는 매일 붙이진 않고 특별한 날, 좀 깜찍해 보이거든요. 이거 언더래쉬 붙여주면. 눈매가 또렷해 보이고 싶은 날 붙여줍니다. 아까 블러셔로 발랐던 요 03 시온모브 컬러로 저 요즘 블러셔를 코끝에도 바르거든요. 작년 가을쯤부터. 이렇게 하면 중앙 면적이 조금 더 줄어 보여요. 코를 짧아 보이게 하면 동안 얼굴에 가까워지잖아요. 여기를 채워줌으로써 코가 좀 더 짧아 보이고 또 운 것 같은 <laughs> 표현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 팔레트로 오늘 많은 걸 하네요. 아래에 있는 펄을 더툴랩 233 브러쉬에 묻혀서 눈 앞머리에 콕 찍어줘요. 그리고 손으로 살짝 묻혀서 코끝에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좀 낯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작년 가을부터 요거 찍어 바르는 거에 빠져 있어서 그중에서도 요거로 찍어 바르면 좀 많이 반짝이고 화사해지기 때문에 요거로 따라해보시려는 분들은 중요한 날 말고 다른 날에 미리 해보세요. 근데 저는 여기 화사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화면에서는 요 반짝이가 하나도 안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코 쉐딩 여기는 절대 안 하고 있고 여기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좀 이목구비 오목조목 뚜렷해 보였으면 해서 여기 아래에다가 콧볼을 줄이는 정도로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 중앙에 파우더 칠 좀 해줄게요. <laughs> 거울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오랜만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카메라 빨이 되게 안 받는 것 같아요. 카메라로는 보니까 좀 마음에 안 드네. <laughs> 거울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오늘 평소에 안 쓰던 방법들을 이용해서 좀 더 오목조목한 이목구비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의 사랑 삐아도 올리브영에 입점되면서 신제품들이 이렇게 나와서 봄 시리즈 삐아의 봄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